최근에 세미스모키 메이크업 자주 하고 다녔는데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요청을 많이 주셔가지고 요즘 제가 하는 세미스모키 메이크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드머니룩 스타일 보여드릴 건데 올드머니룩 스타일을 할 때 메이크업이 너무 과하지 않고 좀 차분한 그런 메이크업, 펄이나 이런 거 다 빼고 분위기를 좀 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주고 피부 표현도 막 너무 광나지 않게 살짝 매트한 느낌으로. 일단 파운데이션을 쓸 거예요. 쿠션 말고 파운데이션으로. 연휴 동안에 너무 잘 먹고 잘 자가지고 아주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아니 너무 잘 먹어서 얼굴이 잘 먹은 기름이 나온다 해야 되나? 제가 참 좋아라 하는 올아워 파운데이션입니다. 너무 두껍진 않게 해줄 거고요. 이거는 진짜 커버력도 중상이고요. 너무 매트하지 않으면서 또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이제 수부지 피부들이 쓰면 딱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이제 여름에는 보통 저는 에스티로더 거 많이 쓰는데 이제 뭐 조금 추워지고 건조해지고 하면은 이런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많이 써요. 아니 제가 입술 너무 잡아 뜯어가지고 이 딱지가 안 없어져요. 이 상처가. 이 손을 묶던지 자꾸 건드리니까 상처가 남아버렸어요. 아니 이번 연휴가 되게 길었잖아요. 다들 뭐 하셨어요? 정말 난 너무 심심한 거예요. 제가 혼자서도 잘 놀고 하는 편인데 와 되게 심심하다? 라고 느낀 건 정말 이 감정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너무 힐링이 되고 좋긴 좋았어요. 본가에 왜 안 갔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명절에 지역 이동 자체를 하지 않아요. 정말 특수한 경우 빼고 웬만하면 잘 이동 자체를 안 해요. 그냥 서울 안에서만 놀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일단 파운데이션으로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주고 컨실러로 이 상처를 좀 커버를 해줄게요. 이거는 NAMING 건데 이걸로 이건 아직 출시 전 근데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 이렇게 상처를 좀 가려줄게요. 눈썹 탈색을 한 이후로는 눈썹을 거의 안 그려주고 있는데 저는 완전 확 다 빼버리고 싶어요. 지금도 살짝 검은 눈썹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이 끝에만 이걸로 조금 아주 살짝 그려줄게요. 정말 티는 안 나지만 티는 나는 그런 느낌으로. 아니 근데 진짜 갑자기 급 추워진 것 같지 않아요? 저 진짜 전기장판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밤에 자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막 양말 신고 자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낮에는 또 너무 덥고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 여러분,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요즘에 제가 이걸로 해줘요. 요거 CLIO PRO EYE PALETTE AIR MUTE LIBRARY입니다. <laughs> 라이브러리. 보시다시피 펄이 하나도 없죠? 펄이 하나도 없고, 어머야, 이런 매트 매트한 텍스처들만 들어있고요. 요즘 이걸로 거의 해주고 있어요. 일단 이런 브러쉬를 준비를 해주십시오. 이런 스펀지 브러쉬, 얘네 둘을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손바닥에 한번 살짝 찍고 도장 찍듯이 쌍꺼풀 부분을 터치해줍니다. 이게 진짜 부드럽게 고르게 잘 펴발라져요. 다른 뭐 총알 브러쉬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 브러쉬가 제일 짱이더라고요. 블렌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고요. 진한 색상부터 먼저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메이크업이 진짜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거여서 아마 빨리 끝날 거예요. 아, 그리고 저 이번 주에 자라섬을 가요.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 거의 10년 만에 <laughs> 가는데 와우, 세월 무엇. 그리고 또 약간 그 쌀쌀할 때 듣는 그런 재즈, 네, 또 매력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뮤트한 핑크 색상 그라데이션 되게 얹어줄게요. 댓글에 어떤 분이 제발 아이라인 좀 짧게 그려달라고 사정하셔가지고 오늘은 아이라인을 아주 짧게 한번 그려볼게요. 우선 꼬리를 그려볼게요. 뭔가 되게 의식하게 된다 지금. 짧게 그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저도 그리다 보면 자꾸 욕심이 나나 봐요. 계속 길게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요 정도 괜찮죠? 일단 꼬리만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 경계 부분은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 그 전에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제가 이 앞쪽은 좀 잘 안 찝히더라고요. 그래서 부분 뷰러로 앞쪽을 한 번 더 찝어줄게요. 그리고 점막은요, 붓펜 라이너로 채워줄 거예요. 펜슬 라이너로 하면은 저는 무조건 번져서 붓펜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준답니다. 저는 붓펜으로 채워주는 게 뭔가 이 속눈썹 사이사이에도 더 터치가 잘 돼서 좋더라고요. 오히려 펜슬은 꼬리를 그려주고 좀 이따 마스카라 해주고 또 조금 더 보완을 해줄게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브러쉬가 있는데요. 이거 예전에 소라가 선물해준 브러쉬인데 여러분들도 이 브러쉬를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굉장히 조그만한데 정말 섬세하게 터치가 잘 되고 조금 더 정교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네. 어디 가버렸냐? 이 브러쉬인데요. 발색이 <laughs> 너무너무 잘 되고 뭐 삼각존이나 아이라인 뭐 블렌딩 할 때도 너무 좋고요. 여기서 제일 진한 브라운 색상을 이 브러쉬에 묻혀줄게요. 조금 더 또렷해 보이게 이걸로 쌍꺼풀 라인을 그려주고 연장해줄게요. 쌍꺼풀 라인을 조금 더 진하게 해주고 여기 끝에를 여기 아이라인 있는 데까지 이어줄게요. 조금 더 또렷해졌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 가을옷 룩 보여드릴 때 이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제 친구도 연락이 왔어요. 이거 메이크업 꼭 올려달라고. <laughs> 그래서 이걸 꼭 찍어야겠다 싶더라고요. 처음부터 확 발색하지 말고 아주 조금씩 조금씩 살살 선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진짜 눈이 되게 또렷해 보여서 렌즈를 안 껴도 되는. 여러분 그거 꼭 보세요. 도적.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그리고 김남길 진짜 너무 멋있거든요 여러분. 저는 진짜 김남길을 20살 때부터 좋아했거든요. 거의 10년 넘게 좋아했는데 너무너무 멋있게 나오고 또 서현이 나였으면 좋겠다. 화가 막 나다가도 김남길 얼굴 보면은 이 화난 마음이 조금 약간 수그러드는. 그리고 김남길 나오는 아일랜드 한 번만 봐주세요. 너무너무 멋있고요. 너무 재밌고 스토리도 너무 재밌고 아일랜드는 티빙이거든요. 티빙에서 아일랜드 보시고 또 넷플에서 도적 보시고 이렇게 하면 즐거운 주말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이 친구를 데리고 옵니다. 이거는 아까 아이라인 그려줬던 거랑 똑같은 아이라이너인데 이거는 브라운 색상이에요. 언더 점막을 그려줄 건데 정말 아주 살짝만 그려준다는 느낌. 아주 살짝만 그려줘도 발색할 때는 모르는데 이렇게 나중에 딱 다 하고 봤을 때 너무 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힘을 빼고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했는데도 벌써 그죠? 한 3분의 2 정도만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살짝 이렇게 면봉으로 닦아줍니다. 약간 그윽한 표정을 지어주세요. 마스카라는 시스터앤 더블 이펙트 슈퍼픽스 롱앤컬이고요. 깔끔하게 고르게 잘 발리더라고요. 제가 속눈썹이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좀 보기 싫었는데 이거는 진짜 깔끔하게 균일해 보이게 잘 발리더라고요.
또 마스카라를 하고 나면 이 점막 부분의 빈 곳이 아주 미세하지만 좀 더 보여가지고 한 번 더 점막 부분 채워줍니다. 요즘 나솔 16기가 되게 화제잖아요. 방송을 되게 많이 하니까 보게 됐는데 자연스럽게 인기의 이유가 뭘까? <laughs> 나는 정말 막 도파민이 돈다고 하는데 그 제일 화제인 영숙과 상철님인가? 아무튼 그분이 둘 다 경상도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냥 나 어렸을 때 이모랑 삼촌 보는 느낌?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했는데 이게 참 정든다는 게 무서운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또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 둘 다 약간 guilty pleasure 같은 느낌? 재밌긴 하더라고요. 원래는 저 좀 짝짓기 프로그램 이런 거 잘 안 보는데 자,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아멜리 스텝 베이직 세피아 색상입니다. 이걸로 under에 살짝 퍼지듯이 발라줄게요. 정말 힘을 빼서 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눈이 살짝 처진 편이라 이 끝까지는 다 안 해주고 여기 3분의 2 정도까지만 해줄 건데 눈 끝이 조금 올라갔거나 조금 더 밑트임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삼각존 있는 데까지 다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스모키가 진짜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해보면서 저만의 스타일을 또 찾아가니까 계속 이 메이크업이 또 예뻐 보여서 또 마침 또 올드머니 룩이 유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보여드리네요. 지금도 보면은 살짝 진한 느낌이 들거든요. 면봉으로 조금 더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 브러쉬를요 한번 닦아주고요. 오늘은 애교살을 펜슬로 해주지 않고 쉐딩으로 정말 연하게 해줄게요. 지금 밖에서 새소리가 막 들리는데 너무 좋네요. 평소에는 애교살에 쉬머한 거나 펄을 많이 발랐었는데 오늘은 이런 누디한 색상으로 아주 조금 볼륨만 살짝 차오른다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요거는 시스터앤 waterproof eye pencil pale nude 색상입니다. waterproof 아이라이너긴 하지만 확실히 유분이나 물에 좀 강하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해주시고 under 속눈썹 마스카라 해줄게요. 속눈썹이 조금 더 길어 보이게 여기 끝에를 터치해주면 조금 더 연장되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살짝살짝 터치해줄게요.
진짜 이건 직역템이다, 직역템. 너무 이것만 쓴다, 그죠? 근데 이게 제일 자연스럽고 제 피부톤에 맞아서 계속 이것만 손이 가요. 쉐딩도 너무 진하지 않게 콧볼을 좀 줄여줄게요. 눈썹이랑 코 이어지는 부분 이쪽을 잘 살려줍니다. 제가 요즘 아주 중요하게 하고 있는 거. 요거는 필리밀리 811번 브러쉬고요. 요거를 이 색상을 묻혀줍니다. 이 헤어라인 빈 부분을 채워줄 거예요. 저는 요즘에 <clears throat> 헤어 쉐딩 따로 나오는 것보다 요걸로 이렇게 섀도우 발라주는 게 더 간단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스모키 했는데 여기가 이 부분이 너무 비어 보이면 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항상 꼭 채워줍니다. 블러셔는 제가 요즘 어떤 걸 쓰냐면 요거 정말 즐겼어요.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블러 치크 라벤더 블러 색상이고요. 브러쉬가 너무 크지 않은 요 정도 되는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여기 외곽 쪽에 색감만 얹는다는 느낌으로. 립은 요거 두 개를 써줄 거예요. 이거는 하트퍼센트 립 펜슬 드라이 로즈이고요. 요거는 3C 헤이지 립 클레이 모브라운입니다. 하트퍼센트 립 펜슬로 립 라인을 먼저 정리해줄게요. 저는 이쪽 입술이 더 얇아서 여기를 조금 더 내려서 그려줍니다. 그라데이션 해주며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입술을 커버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고 다음 요거는 저의 데일리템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렌즈는 너무 튀지 않는 이 렌즈를 껴줄 거예요. 헤어는 아주 살짝 윤기만 나는 정도? wet한 거 말고 메이크업을 살짝 건조한 느낌으로 또 해줬기 때문에 윤기만 나는 정도로 발라줄게요. 세미스모키 메이크업 완성! 오늘 올드머니 룩은 팬츠 버전이 있고 스커트 버전이 있는데 일단 스커트 버전입니다. 이렇게 안에 베이지 톤의 가디건을 입어주고요. 스커트는 깔끔한 네이비 색상의 스커트를 입어주고 이런 트렌치코트를 입어줬습니다. 이 가디건과 이렇게 약간 tone on tone 되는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딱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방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건 빈티지인데요. 이거 가방이랑 요 뮤를 신어줬습니다. 이거는 팬츠 버전 룩입니다. 슬랙스인데 이런 베이지 색상의 슬랙스, 살짝 와이드한 슬랙스를 입어줬고요. 자켓도 살짝 오버핏의 네이비 자켓을 입어줬습니다. 신발은 깔끔하게 이런 화이트 테니스화를 신어주었습니다.